안녕하세요, 크리스틴스 테이블입니다. 오늘은 저희 식탁에 주로 자주 오르는 고기와 파스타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등심 스테이크와 어, 이태리 정통 방식의 오리지널 까보나라입니다. 스테이크는 실온에 이렇게 한 시간가량 놔두셔서 냉기를 빼 놓으셔야 어, 뜨거운 팬에 올렸을 때 기름도 덜 튀기고 또 겉면도 바삭하게 시어링 되는 효과를 보실 수 있으십니다. 오늘 만들어 보려고 하는 까보나라는 이태리 정통 방식의 오리지널 까보나라인데요. 크림이나 베이컨이 들어가지 않고요. 보통 판체라 혹은 guanciale로 이용해서 까보나라를 만듭니다. 오늘 제가 사용할 거는 guanciale라고 돼지 볼살 혹은 턱살이라고 불리우는 아이인데요. 삼 주가량 cured 소금과 후추, 허브로 염장을 해서 미니멈 삼 주 이상 잘 숙성된 맛있는 향과 그리고 깊은 고소함이 나는 그런 식재료입니다. 이태리 요리에 주로 많이 사용이 되는데요. 어, 충분히 마늘과 요 관찰레를 볶아서 그 기름에 파스타 면을 볶아내면 정말 고소하고 맛있는 풍미 가득한 어, 까보나라를 만드실 수 있으십니다. 까보나라 마지막 재료 중에 하나가 계란 노른자인데요. 일 인분에 하나 정도를 생각하시면 되고요. 익혀서 요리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신선한 계란 노른자를 준비해 주세요. 까보나라에는 올리브오일 그리고 발화점이 높은 포도씨유로는 스테이크를 바삭하게 그리고 안은 촉촉하게 구울 예정이고요. 면수에는 짜다 싶을 정도의 소금을 넣어서 어, 끓여주시면 모든 세팅이 끝났습니다. 먼저 마늘을 넣고 볶으면서 까보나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안 익은 건가 봐, 생고기 같아.
센 거야?
짜내는 게 맞아? 아니면 막 다진.
중약불에서 관찰레를 볶아 관찰레에 있는 어, 기름을 충분히 겉으로 빼내 주세요. 그래야 그 기름으로 어, 면을 볶았을 때 아, 정말 깊은 풍미를 어, 맛보실 수 있으신데요. 어, 관찰레 자체가 조금 짭짤하고 또 면수도 소금이 들어가 있기에 면수로 간을 맞출 예정이니 소금과 후추는 적당하게 맛을 보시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맛있는 스테이크를 구우시려면요, 온도가 높은, 발화점이 높은 기름을 두르고 연기가 날 때까지 팬에 달군 후에 고기 하나 혹은 두 개를 올리셔야 어, 겉면이 바삭하게 시어링 되는 걸 보실 수 있으신데요. <laughs> 저는 급한 마음에 세 개를 올렸더니 보시다시피 시어링이 바삭하게 나오지 않았어요. 제가 다시 아, 하나를 올려서 제대로 소고기 스테이크 굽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름을 넉넉히 두르시고요. 어, 연기가 날 때까지 달군 후에 스테이크 하나를 올리셔서 익히시는데 겉면 엣지가 하얗게 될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한 번만 뒤집어 주시면 돼요. 중간에 지금 알단테로 어, 페투시네가 익어서 어, 관찰레의 기름에 이렇게 볶아 어, 까보나라를 만들어 봅니다. 뻑뻑하다 싶으면 어, 면수를 조금씩 넣어가면서 농도를 맞춰주시면 되고요. 음, 고기 엣지가 하얗게 되었죠? 이렇게 보이시죠? 겉면이 아주 바삭하게 시어링이 됐습니다. 겉면은 바삭하게 시어링이 되었지만 안에는 아직 덜 익은 상태이거든요. 어, 뒤집은 다음에 어, 버터를 두르고 그 버터물을 겉면에 계속 끼얹으시면서 시어링과 그 풍미를 더해주시면 됩니다. 까보나라는 사십에서 오십 도가량 온도가 되었을 때 노른자를 넣어서 재빠르게 익히지 말아 주셔야 돼요. 이거는 겉면이 고소한 맛으로 이렇게 코팅이 된다라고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재빠르게 섞어주시면 맛있는 오리지널 관찰레를 이용한 정통 까보나라가 완성이 됩니다. 스테이크를 다 굽고 나신 후에 레스팅을 할 때 뚜껑을 덮느냐 마느냐 얼마나 레스팅을 하느냐 등등 많은 질문들이 있으신데요. 뚜껑은 절대 덮지 않으시고요. 어, 보통 어, 삼, 사 센티미터 정도의 어, 두께의 스테이크라면 레스팅을 오 분 미만으로 뚜껑을 덮지 않은 상태에서 해주시면 어, 안에 육즙이 더 응집이 돼서 훨씬 더 맛있는 스테이크를 맛보실 수 있으십니다. 스테이크가 예쁘게 플레이팅이 됐고요. 같은 아, 플레이트에 까보나라를 담아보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집게를 이용하셔서 어, 돌돌 말아주시면 예쁘게 어, 담아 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이렇게 예쁘게 돌돌 마른 파스타면을 올리시고요. 어, 그 위에 관찰레도 함께 올리셔서 어, 보기에도 좋은 음식이 맛도 좋게 한번 만들어 봅니다. 아, 다양한 식감의 맛을 경험해 보라고 한 플레이트에 조금은 다른 식재료들을 잘 얹는 편인데요. 어, 까보나라 위에 역시나 파마산도 듬뿍 올려보고요. 그리고 어, 양파 튀긴 어, 어니언 플레이크와 그 다음에 조금은 오일리할 수 있는 고기와 까보나라에 칠리 플레이크도 함께 얹어봅니다. 아, 오늘 저희 집에서 주로 해먹는 요리를 이렇게 어, 동영상으로 만들어 보았는데요. 한번 맛있게 만들어 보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맛있는 요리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